스컬지 캠페인. 또 뭐야, 이름이 또 실바나스의 작별인사? 작별인사 또 뭐야. 아서스 왕과 밴시 호위대가 여정을 멈추고 휴식을 취한다. 아, 또 실바나스 또 여왕님 되는 건가?
자매들이여, 여기다. 이곳에서 쉬어가시지요, 폐하.
왜지? 어서 켈투자드를 찾아야 한...
넌 지금 속고 있다. 당장 내 곁으로 와라. 복종하라.
대체 어떻게 된 거지?
실바나스 통수?
실바나스.
걸려들었구나, 아서스. 균형을 맞출 시간이 왔다.
균형을 맞출 시간?
배신자 같으니 내게 무슨 짓을 한 거냐?
너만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독화살이다. 온몸이 뻣뻣해지는 그 느낌은 너 때문에 내가 겪은 고통에 비하면 세 발의 피에 불과하지.
그렇다면 날 죽여라.
쉽게 죽여달라고? 네가 나에게 그랬던가? 아니, 넌 나처럼 고통받아야 한다. 내 화살 덕에 이제 도망칠 수도 없겠지.
아서스를 그러면 실바나스가
지옥에나 떨어져라, 이 개자식아.
<laughs> 이 개자식아.
물러나라, 어리석은 것들아! 주군이시여, 아직 쓰러지시면 안 됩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서스. 난 지옥 끝까지라도 널 쫓겠다.
아, 난 실바나스 아서스 조종하는 줄 알았네.
화살의 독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질 겁니다. 노스랜드로 떠나는 데 필요한 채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넌 정말 진정한 충신이군, 켈투자드. 우리의 미래가 어떤 모습일지, 이번 여정에서 내가 돌아올 수 있을지 모르겠다.
켈투자드가 이런 캐릭터였어?
하지만 그때까지 네가 이 땅을 다스려 주길 바란다. 나의 유산을 보살펴라.
그리하겠습니다, 아서스 폐하.
켈투자드. 이래서 낙스라마스 짱이 켈투자드인가? 아서스는 노스랜드로 떠나고 쟤가 언데드 킹이었나? 켈투자드가? 어둠의 여왕.
와, 새로 얻은 자유와 언데드의 미래.
언짢은 일이라도 있으신지요?
넌 괜찮으냐, 자매여? 며칠 전만 해도 우리는 모두 리치왕의 노예였다. 그자의 이름으로 살육만을 일삼는 존재였지. 그런데 이제 자유를 얻었어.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군요. 기뻐하실 줄 알았습니다만.
저주받은 이 몸에 무슨 기쁨이 있겠느냐? 우리는 언데드다, 자매여. 흉물이란 말이다. 우린 여전히 뼈저린 고통의 노예다.
저 뭐야? 응?
반갑다, 실바나스 여군주.
악마와 조금
아서스를 몰아내며 보여준 너의 용맹함에 나와 형제들은 진심으로 탄복했다. 우리들과 함께 이 땅의 새로운 지배자가 되는 걸 제안하려 한다.
바리마트라스. 난 아서스가 시체가 되는 것 말고는 관심 없다.
뭐야, 켈투자드 가면
하찮은 권력 다툼에 낭비할 시간 따윈 없어.
말 조심해라, 밴시. 우리의 화를 키워서 좋을 건 없을 테니. 우리는 이 역병지대의 미래다. 함께 이 땅을 지배하거나 그게 싫다면 꺼져라.
노예로 사는 건 신물이 난다, 공포의 군주. 자유를 포기하고 너희 같은 멍청이들에게 구속될 것 같으냐?
마음대로 해라. 조만간 다시 만나자.
실바나스 보소? 얘는 또 뭐야? 와,
왜 날 부른 거지?
말하라.
바로 그냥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준비해라. 바리마트라스가 공격해올 것이다. 밴시자매들과 구울 명령으로는 막아내기가 쉽지 않겠어.
장난칠 시간 없다.
뭘 해야 하지? 내 비명이 산자들을 뼛속까지
연구 완료.
좋아.
얼리리라. 안녕.
물론이지.
연구 완료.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오, 온다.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여군주님, 적이 공격해옵니다.
듣고 있다. 좋아.
밴시로? 특이하네.
물론이지.
네가 날 되살렸나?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소환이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장난칠 시간 없다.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내 비명이 산자들을 뼛속까지 얼리리라.
물론이지. 장난칠 시간 없다.
연구 완료.
말하라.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뭐야?
좋아.
정 원한다면
연구 완료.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얼른 말.
죽일 가치조차 없는 것들.
하지만 여군주님, 놈들은 수가 아주 많습니다. 우리 편으로 끌어들일 수만 있다면 바로마트라스와 싸우는데 큰 힘이 될 겁니다.
알았어, 다 뺐어.
좋은 생각이다, 자매여. 이 하등한 것들을 우리 편으로 만들면 전세를 뒤바꿀 수 있을 것이다. 놈들의 지도자부터 시작하자. 녀석만 처리하면 나머지를 포섭하는 건 쉬울 테니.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불렀나?
명령을 내려라.
네가 날 되살렸나?
말하라.
왜 날 부른 거지?
명령을 내려라.
내 비명이 산자들을 뼛속까지 얼리리라.
듣고 있다.
불렀나?
목표를 알려다오.
안녕.
듣고 있다.
공포의 군주의 병력이 나타났습니다. 알았다.
목표를 알려다오.
네가 원한다면 되살렸나?
명령을 내려라. 목표를 알려다오.
불렀나?
말하라. 더러운 놀이라도 병력의 보탬이 될 수 있겠지.
뭘 해야 하지?
목표를 알려다오.
불렀나? 내 고통을 느껴라.
명령을 내려라.
네가 날 되살렸나?
듣고 있다.
돈이 갑자기 엄청 많아졌네?
명령을 내려라.
안녕.
듣고 있다. 목표를 알려다오.
왜 날 부른 거지?
꺼져 이 시체! 우리 영토엔 아무도 못 들어온다.
아무나 저 성가신 놈의 정신을 지배해라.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네가 날 되살렸나?
재료가 안 좋았네.
물론이지.
불렀나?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안녕.
장난칠 시간 없다.
네가 날 되살렸나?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좋아.
뭘 해야 하지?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론이지.
불렀나? 왜 날 부른 거지?
주인님의 뜻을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네가 날
이 미끌거리는 녀석들도 도움이 되겠군. 좋아.
불렀나?
장난칠 시간 없다.
안녕. 알았다.
뭘 쳐다봐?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왜 날 부른 거지?
물론이지.
왜 날 부른 거지?
소환이 끝났습니다.
학살을 시작하자.
네가 날 되살렸나?
장난칠 시간 없다.
기다리는 건 지쳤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좋아.
정 원한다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론이지.
네가 원한다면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어쩔 수 없지.
연구 완료.
정 원한다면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얼른 말해.
물론이지.
알았다. 복종할 수밖에.
죽어라. 네가 원한다면.
나 전쟁군주 머그톨이다. 약한 시체는 부순다.
어림없는 소리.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머그톨, 기분은 괜찮나?
나 이제 이쁜 유령에게 복종한다.
이쁜 유령.
머그톨의 전사들도 복종한다.
당연히 그래야지. 이동하라.
<laughs> 먹어도 돼요.
응? 응? 응?
목표를 알려다오.
뭘 쳐다봐?
적이 돌아왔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가 원한다면.
연구 완료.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왜 날 부른 거지? 불렀나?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알았다.
장난칠 시간 없다.
어쩔 수 없지.
좋아.
알았다. 정 원한다면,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좋아.
소환이 끝났습니다.
네가 원한다면, 네 영혼은 불타리라.
밀어붙여라. 장난칠 시간 없다.
죽어라. 비명이 산자들의 뼛속까지 얼리리라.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복종할 수밖에.
장난칠 시간 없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어쩔 수 없지.
물론이지.
네가 원한다면
넌 날 과소평가했다, 공포의 군주. 이제 그 대가를 치러라.
연구 완료.
명령을 내려라. 목표를 알려다오. 명령을 내려라.
복종할 수밖에.
말하라.
불렀나?
듣고 있다.
정 원한다면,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목표를 알려다오.
정 원한다면
얼른 말해.
말하라.
어쩔 수 없.
이 도적들은 꽤 쓸만하겠군. 두목을 찾아서 정신을 지배하자.
알았다.
누군가 조져버릴까?
명령을 내려라.
가진 거 다 내놔.
목표를 알려다오.
복종할 수밖에.
야, 돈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다.
정 원한다면
듣고 있다. 명령을 내려라.
내 고통을 느껴라.
목표를 알려다오.
어쩔 수 없지. 네가 원한다면 어쩔 수 없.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하라.
복종할 수밖에.
뭐야? 그래, 내가 처리하지.
말하라. 명령을 내려라.
알았다.
항복해라, 이 멍청아. 어떻게든 넌 내 노예가 될 것이다.
절대로.
됐는데?
실바나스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다. 여군주님을 위해 싸워라.
나만의 암살자 부대라. 재미있군.
암살자 부대.
목표를 알려다오.
뭐야?
듣고 있다.
누군가 조져버릴까?
어쩔 수 없지. 네 영혼은 불타리라.
명령을 내려라. 말하라.
네 영혼은 불타리라.
듣고 있다. 목표를 알려다오.
알았다.
말하라. 좋아. 듣고 있다.
명령을 내려라. 목표를 알려다오. 내 피해가 빗나가지 않길.
정 원한다면
노데름을 장악하지.
목표를 알려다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를 강화해야 합니다.
말하라. 명령을 내려라.
네가 원한다면
듣고 있다. 듣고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이렇게.
말하라.
알았다.
목표를 알려다오.
복종할 수밖에.
명령을 내려라.
아, 이거 빼고 싶은데?
명령을 내려라.
정 원한다면
가진 거 다 내놔. 좋았어.
듣고 있다.
정 원한다면
목표를 알려다오. 말하라.
복종할 수밖에.
문을 열어라.
듣고 있다. 목표를 알려다오.
알았다.
명령을 내려라.
네가 원한다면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말하라.
고고고.
어쩔 수 없지.
명령을 내려라.
간다.
듣고 있다.
복종할 수밖에.
균형을 맞출 시간이다.
기다리는 건 지쳤다.
목표를 알려다오.
무엇을 해야 하나?
말하라.
정 원한다면
무엇을 해야 하나?
장난칠 시간 없다.
어쩔 수 없지.
뭘 쳐다봐?
목표를 알려다오.
목표를 알려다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하라.
알았다. 내 고통을 느껴라.
명령을 내려라.
네가 원한다면,
듣고 있다. 말하라.
얼른 말해.
목표를 알려다오.
네가 원한다면,
명령을 내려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 원한다면
뭘 쳐다봐?
듣고 있다.
복종할 수밖에.
목표를 알려다오.
알았다.
명령을 내려라.
어쩔 수 없지.
남길 말은?
남길말.
실바나스, 목숨만 살려다오.
이제 와서 목숨 살려라.
부탁이다. 난 분명 도움이 될 거다.
역시 악마다운 짓을 하는군. 목숨을 건질 수 있다면 형제라도 팔아넘기겠지. 얘기해봐라.
난 형제들의 계획을 알고 있다. 병력이 어디에 주둔하고 있는지도 날 받아주기만 하면 그들을 물리치는 걸 도와주겠다.
와, 진짜 밴시 저렇게.
좋아, 바리마트라스. 충성심을 증명할 기회를 주지. 그래도 조심하는 게 좋을 거다. 내가 지켜보고 있을 테니까.
아예 악마 끌고 다녀? 와, 실바나스 무슨 불타는 군단을 하수인으로 두네.